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국내 랭킹 8등과 11등, 13등까지 총 3계정 시작이고요. 오늘도 역시 일렉부츠 드래곤 조합으로 전설리그 최상위권 공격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장비는 매번 말씀드리듯이 바바킹의 지진과 스볼, 아처퀸은 자활힐러, 워든은 분노랑 무적이고 로챔에는 일렉부츠랑 로켓창을 달아줬어요. 야, 이 형태가 원래 또 투명타워를 홀 쪽에 깔아놨었는데 이제는 독으로 또 바뀌었습니다. 이번에 그럼 방식을 좀 바꿔볼까요? 홀 쪽을 그냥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불안하긴 하지만 여기로 넣어보겠습니다. 7에서 6 갈 때 투명, 홀한테 안 맞는 게 중요하지만 맞았어요. 아이고, 시작부터 조금 꼬인다. 한 대 더 맞았고 7초에서 6초 갈 때 투명, 이번엔 맞으면 안 돼. 그렇지. 아, 잠깐만. 폭스 한 번 더 쓰고. 이야, 이거 많이 빡센데? 투명 주고요. 아이고, 독마법타워 터졌구나. 아이고, 잠깐만요. <laughs> 앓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자, 홀은 날렸고 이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투명. 대공포까지는 먹자. 너무 욕심 안 부릴게요. 여기까지 먹고 복귀하고, 이게 중앙 쪽을 날려야 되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방출기를 날려주고요. 요렇게 들어갑니다. 전비 넣고 워든 살짝 가운데 쪽으로 넣었죠? 그리고 무적 써주고 헌터 넣고 바바킹 붙일게요. 한 요쯤 떨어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방사포 라인 걷어내주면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직 로챔을 안 썼기 때문에 보험도 있긴 해요. 로얄 챔피언은 자, 지금 넣자. 여기 넣고 로켓창, 그리고 바바킹 월브 써주면서 지진부츠까지. 투명 3개 더 있습니다. 이 투명을 로챔 쪽에 쓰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얼음도 남아있네. 우선 좀 먹다 보면은 완파가 나올 것 같아요. 투명타워였을 때보다 독마법타워가 오히려 더 쉽긴 한데? 투명타워 진짜 빡셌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할만합니다. 변형 전이 오히려 나은 느낌. 이렇게 되면은 투명 하나 세레머니 해주면서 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드래곤 많이 살았다. 네, 요번 배치는 중앙 쪽으로 가는 길이 좀 많이 끊겨 있거든요. 그럼 그냥 모놀 쪽으로 한번 넣어가지고 최대한 중앙 쪽으로 넣는 신용이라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투명 들어가고요. 중앙 쪽으로 가려면은 저 아처타워랑 법사타워를 한번 투명 매겨줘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서 투명 주면서 여기서 요렇게 투명 가운데로 보냅니다. 중앙 쪽을 좀 먹어주면 편하긴 하겠죠. 7에서 6 갈 때 투명. 폭스 좀 들어와. 겨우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폭스 투명 걸립니다.
자, 요거까지 잘라주면서 다시 투명. 이거는 폭스 더 못 써요. 계속 투명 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주고, 잠깐만, 기가폭탄? 야, 저거 위치를 못 봤었다. 이러면은 많은 걸 먹진 못할 것 같은데? 톤에까지 있네. 여기까지 하고 복귀하겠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야, 자활 망했다. 대공포 하나 못 날렸네. 홀박치기로 야무지게 들어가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바바킹 이쪽으로 붙이고요. 일단 홀은 먹었고, 저 방사포를 빨리 먹어줘야 되거든? 드래곤이 좀, 아우, 야, 여기 그냥 지진 붙였어. 드래곤 가운데로 몰아버리고, 아처퀸은 못 살리겠다. 퀸은 그냥 버릴게요. 여기다가 로챔 넣고 스킬 힐러 끌고 오고, 월브 하나 있거든요. 아처퀸 어그로 끌릴 때 월브 써주면서 헌터까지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법사 넣고 아처 넣고, 이러면 대처 잘 됐다. 이번 판도 드래곤 많이 살았는데요. 그 초반 파트에서 투명으로 로챔 길 바꿔준 게 좀 잘 먹혀든 것 같아요. 자, 이번 판은 중앙이 완전 분단돼 있는 센터홀 배치거든요. 그리고 클랜성 위치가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우선 요쪽으로 넣어보겠습니다. 7에서 6 갈 때 투명 한번 주고, 클성 쪽을 돌파해갖고 모놀까지 좀 먹고 싶긴 한데 안 될 수도 있어요. 다 투명 주면서 여기까지는 폭스 안 다치고 잘 가고 있습니다. 이제 폭스 걸렸고, 여기서 석궁 쪽으로? 이쪽으로 간다. 나이스. 이러면은 모놀 먹겠는데? 모놀 먹고 이거 폭스 한 번 더 쓸 수도 있어. 오히려 클성이 도와줬다. 이 배치는 이러면 클성 위치가 좀 에런데요? 야, 근데 나 홀한테 맞는 건 싫은데? 한 대 더 맞나? 야! 어우! 이거 분노까지 주겠습니다. 최대한 먹어. 다시 투명. 홀 날아갈 수 있죠? 한 번 더 투명. 다 먹자. 야, 이거 완전 피버타임인데? 헌터까지 먹방 해주면서 톤에 걸렸지만 대부분 다 먹어놨고요. 이러면은 뭐 더 할 게 없는데요? 여기 대공포를, 아, 야, 또 자활이 이러네. 야, 몰라. 그냥 가자. 넣고 전비 넣고 거든. 전비는 이 중앙 쪽 날리려고 그냥 넣었습니다. 그리고 바바킹은 사이드에 붙이고요. 여기 전비 떨구면서 멀티임페 날릴게요. 그리고 투석기 쪽 한번 얼려주고, 로챔은 대충 넣고 스킬. 이러면 완전 날먹인데?
이래가지고 클랜성 위치도 중요해. 잘 놔야 돼요. 괜히 로챔이 클성 어그로 끌려가지고 가운데를 다 털어먹었네. 이러면 이제 방어자 입장에서는 완전 피눈물 나오는 상황이죠. 자, 남은 것까지 다 넣었고요. 이렇게 또 깔끔하게 완파 나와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일렉부츠 드래곤을 막기가 좀 쉽지 않긴 해요. 지금 메타에서 완전 최적의 조합이긴 합니다. 네, 이번 판도 센터홀이죠. 근데 배치 자체는 장식물 때문에 되게 좀 더럽긴 해요. 여기다가 투명 한번 주고 중앙 쪽으로 가고 싶은데 못 갈 수도 있어 보입니다. 잠깐 기다렸다가 7초에서 6초 갈 때 투명. 이거는 몇 대 맞겠다. 로챔 동선상 조금 맞을 것 같고요. 로챔한테 어그로 끌리는 거 오히려 좋아요. 이러면 로챔 루트가 조금 바뀌거든요. 아닌가? 야, 이건 투명 더 줘야 돼. 손해봤다. 아, 이번 투명은 살짝 손해. 여기서 7에서 6 갈 때 다시 한번 투명. 이 정도면은 폭스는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임페 하나 날리겠네요. 자, 먹어주면서 다시 한번 투명 주고, 투명 타워가 이제 발동이 될 텐데, 여기서 폭스 투명 걸렸고 7에서 6 갈 때 투명. 이거 분노 한번 주겠습니다. 홀 먹자. 여기서 투명. 야, 홀쳐 홀쳐. 한 번 더 투명. 이러면 이제 홀까지 먹죠. 방사포 먹고 홀 먹고 난리 났습니다. 너는 죽었다 이 자식아. 그러면은 여기다가 자활 싸가지고 대충 정리해주고 들어가 보죠. 바위 놓고 워든. 바바킹은 요쪽에 뿌려주면서 길 정리. 무적 지금 쓸까? 무적 그냥 빠르게 쓰겠습니다. 이미 이 배치는 거덜이 났거든요. 거의 완벽하게 먹어놨기 때문에 뭐 어떻게 들어가든 다 될 것 같긴 해요. 재진부츠 그냥 눌러주고요. 헌터 넣고. 야, 너무 막하긴 했어. 지금 드래곤이 여기저기 다 갈리긴 했다. 이거 모놀이랑 아직 자를 게 좀 많긴 한데. 야, 이거는 뭔가 실수했는데? 미포 걸리면 안 됐는데? <laughs> 야, 너무 방심했다. 근데 그래도 뭐 완파는 나오겠지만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괜히 망할 수가 있어. 자, 예티 마이트로로 모놀 좀 날려보자. 드래곤이 날려주니? 그래, 아무나 먹어. 아, 이렇게 날려주면서 완파는 확정입니다. 네, 이번 판은 중앙 쪽에 분노 타워가 2개 있는 배치고요. 길을 모르기 때문에 일단 로챔 넣고 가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뇌전 때문에 길 바뀐다. 아, 이러면은 이거 자르고 멀티 아처타워 쪽 어디로 가니? 오른쪽? 살짝 이상한데요, 루트? 이런 바바킹한테 괜히 어그로 끌리겠는데? 투명 일단 미리 주고요. 임페 쪽으로. 나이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거를 가려버리면은 모놀 쪽으로 뛰고요. 투명. 오, 이거 안 좋아, 안 좋아. 아, 미친 바바킹 어그로. 쓰나 마나가 돼버렸다. 잠시만요. 바바킹 어떻게든 빼버리고. 야, 이러면은 진짜 손해 많이 봤는데? 다음 루트도 아직 생각을 못했어요. 이 정도 먹었으면은 방출기를 날리고요. 다행입니다. 이것도 안 날아갔으면 큰일 날 뻔. 전비너커 워든 무적까지 써주고 바바킹을 이번에 아처퀸 앞에 붙일게요. 야, 근데 톤에, 야, 난리 났는데? 야, 이거는 진짜 큰일 났다. 잠깐만. 로첸까지 그냥 본대에 붙이자. 그리고 홀이랑 방사포 얼려주고 지진부츠 같은 거 그냥 바로 쓰겠습니다. 어떻게든 홀 쪽으로 가야죠. 드래곤 쪽에 투명까지 주면서 로챔 스킬 써주고요. 극복해야 돼. 모놀 먹어봐. 모놀 먹었고, 자, 여기 아처로 좀 잘라주면서 거의 다 된 것 같긴 하거든요. 다행히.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로챔으로 로챔 먹을 수 있죠? 야, 이번 판은 정말로 갈 뻔했는데 <laughs> 아, 다행히 좀 대처가 됐습니다. 아래쪽이 만약 길 정리가 안 돼가지고 드래곤이 샜으면은 이거 좀 많이 위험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나머지 또 넣어주면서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시겁했네. 네, 이번 판도 이상하게 생긴 배치가 나왔죠? 우선 방사포 하나가 좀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쪽으로 넣어볼게요. 7에서 6 갈 때 투명 주고 이것 자르고, 괜찮지? 이러면은 폭스 안전하게 쓰고요. 잠깐만, 야, 저쪽에 지금 뇌전 떠가지고 루트 바뀐다. 아래쪽으로 다행히 또 다시 가주는 모습이고, 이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투명을 써주겠습니다. 폭스는 한두 번 더 쓸 것 같아요. 잘라주고 여기서 다시 한번 투명. 자, 요 정도면 폭스 또 쓸 수 있죠. 써주면서 최대한 많은 걸 먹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로챔, 자른다. 투명 줘갖고 자를게요. 그리고 오른쪽 방타 자르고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사이에 드래곤 한번 넣어가지고 길 정리 시작하고, 여기서 로챔은 복귀하겠습니다. 그리고 투명타워를 빼야 되기 때문에 자활 써주고요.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 전비 넣고 워든 무적 써주고, 잠깐만. 야, 이거 근데 홀 쪽으로 날아가는 게 맞는 판단이었을지 모르겠네. 우선 내리고 바바킹 넣고 로챔을 그냥 본대 파트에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모놀 쪽 얼려버릴게요. 뭔가 어수선한데 대처가 잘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죠. 이럴 때는 그냥 지진부츠도 과감하게 빨리 눌러가지고 드래곤을 안쪽으로 보내겠습니다. 드래곤 쪽에다가 투명 한번 주고요. 나머지 투명은 로챔 쪽에다가 사용을 할게요. 날려주고 투명타워 부활하기 전에 좀만 더 먹자. 한 번 더 투명. 그리고 법사 넣고 아처 넣고 월브 넣고 헌터 넣고 다 해주겠습니다. 이러면은 완파 나왔죠? 자, 투명타워는 어떤 형태라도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드래곤한테는 좀 취약하긴 해요. 톨의 낚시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오늘도 공격은 32공 31완파로 마무리가 됐고요. 제가 댓글들은 다 보고 있는데 좋아요가 많이 달린 댓글 중에 실패하는 영상을 올려달라는 댓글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공격은 거의 실패를 안 하긴 해서 굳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댓글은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코드에 영어로 재진 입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